단지 계속 잘 끼가. 계속 잘 끼가. 음, 음. 단지 니하고 같이 이렇게 농장 지키니까 덜 심심하다. 고맙다, 야. 제가 집에 안 가고. 아따, 날씨가 많이 덥다. 올여름 또 어떻게 단지하고 니하고 지낼래? 피서 한 번도 못 가고. 뭐 어머님이 편찮아서 뭐 어디 뭐 시원하게 나갈 수도 없고, 산속에서 계속 눌려 눌려 살아야 할 운명이로다. 그래. 세월은 자꾸 가는데, 세월은 자꾸 자꾸 흘러가는데, 단지 노래 한 곡 할까? 심심한데 나오나 노래가. 그래도 안 좋나? 잘 못해도, 어? 잘 못해도 한번 들어봐라 그러면은. <laughs> 그래, 꼬리, 꼬리 살살 흔들면서, 응? 응. 무심한 세월아 냉정한 단지야, 너는 어찌 그리도 잘했냐. 너 따라가려니 이제 힘이 들구나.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. 얄궂은 세월아 편백쟁이 세월아, 나 어릴 땐 그리도 많더니 숨가쁜 한 세상 앞만 보고 왔는데 어서 따라오라는 거야.
나는 쉬엄쉬엄 쉬며 갈 테다. 허리 한번 쭉 펴고 좋은 사람들과 놀다 갈 테다. 제발 나 좀 두고 가거라. 함께 세월아 오랜 친구 세월아 우리 잠시 헤어졌다가 이 다음 천천히 만났으면 좋겠다. 너 혼자만 먼저 가거라. 무심한 단지야, 냉정한 단지야, 너는 어찌 잠만 자느냐. 너 따라 자려니 이젠 힘이 들구나. 우리 잠시 쉬었다 가자. 단지야, 나도 니랑 낮잠 잘란다. 그리고 단지야, 단지야, 엄마가 응? 내 노래 부른다고 막 감지른다. <laughs> 조용히 하자. 대신에 저 산새들이 노래하네. 찍찍찍찍하네. 들리제? 찍찍찍찍찍찍. 아, 단지야, 밥 안 먹을래? 어? 오늘 밥 안 먹기가? 배가 안 고프나? 에휴. 배 안 고프나, 단지야? 안 고프다고? 그러면은 뭐 할 수 없다. <laughs> 돌박에 머리 박혀가지고, 어? 돌박에 머리 부딪히가 있으면은 그는 무슨 현상이고, 어? <laughs> 돌박에 맞박.
단지야, 나 집에 들어간다. 땀을 많이 흘리서 좀 씻어야겠다. 아이고, 그래 그래.